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은혜 찬송하며 주님 보좌 앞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긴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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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여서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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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여서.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음을 우리가 기억함으로 또 오늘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계속되고 있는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안에서 아버지 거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선택하며 주님을 아버지 따라가는 우리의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하나님 말씀 따라 기꺼이 순종하며 살아가기 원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41장 17절에서 36절입니다. 41장 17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나일강가에 서서 보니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진 소를 먹었으나 먹은 듯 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라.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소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풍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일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마침내 요셉은 이제 바로왕의 꿈을 듣고 해몽하게 됩니다. 바로는 자신이 꾼 꿈을 이제 요셉 앞에 말하기 시작하죠. 사실 이 광경 자체가 굉장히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대제국의 애굽의 파라오 자리를 계승받은 이 왕이 누구인지는 특정되지 않는데 이 왕은 말 그대로 제국의 왕이자 신과 같은 존재로 이 추앙을 받던 자였습니다. 그렇게 누구도 세상 사람들이 범접할 수 없던 힘과 권력을 가졌던 이 사람, 그리고 자기 밑에 수많은 점술가와 이 지혜자들을 가지고 있던 이 사람이 이 자기가 꾼 꿈을 해석하지 못하자 마음이 불안하고 가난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술관정이 하물며 감옥에 갇혔을 때 그 꿈을 해석해준 히브리종을 불러다가 지금 꿈의 해몽을 듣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만날 수 없는 만남이 오늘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 광경을 상상해 보세요. 당대 최고의 왕이었던 이 신과 같은 자의 실체는 무엇이었습니까? 불길한 꿈 하나 때문에 그 인생이 번민이 일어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냥 연약한 피조물에 불과한 존재였다라는 것을 오히려 성경은 반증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높아져도 불안하고 다 가져도 불안한 존재인 것, 그것이 사실 인간의 실체에 불과한 것이죠. 그리고 이 불안함이 바로로 하여금 평상시라면 아예 거들떠도 보지 않고 만날 수도 없었던 요셉을 보게 한 것입니다. 바로왕은 자신이 꾼 꿈의 해석을 들을 수만 있다면 누구라도 그냥 데려와서 듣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러게 부정하게 여겼던 히브리 종이건 간음죄로 옥에 갇혔던 노예였던 노예건 상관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구덩이에 빠져버렸던 요셉은 이런 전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하신 가운데 다시 한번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건져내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바로와 요셉의 이 만남은 자기가 신으로, 자기 자신을 신으로 여겼던 바로가 참 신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요셉 앞에 자기 꿈을 해석해달라고 말하는, 굴복하게 되는 그 사건인 것입니다. 이 장면을 묵상하는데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했던 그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장 26에서 29절에 형제들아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심이라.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사실 진짜로 이주한 노동자들이 너무나 많이 살았어요. 작은 집에 여러 명이 칼잠을 자면서 그렇게 열심히 돈을 벌어서 자기 집에 돈을 보내주고 그렇게 생존하고자 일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의 성도였어요. 실제로 지혜로운 사람도 적었고 힘 있는 사람도, 문벌이 좋은 사람, 그러니까 출신이 좋은 사람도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말해요. 그런 사람들, 이 약한 자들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갑자기 돈을 벌어서 거부가 되어서 떵떵거리는 사람, 철학의 말을 하면서 자기들이 지혜를 다 가지고 있는 것처럼 말하는 그 모든 사람들을 자랑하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바로 왕보다 더 높아진 어떤 사람을 가지고 바로 왕을 찍어 누르고 억압시키는 지혜가 아니라 가장 지혜가 없을 것 같은 사람, 그 환경에 있는 사람을 들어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게 함으로 이 세상의 권력자들, 높아진 자들을 낮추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어느 한 육체도 자랑할 수 없는 존재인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한 방법이었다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왕과 요셉의 만남이 딱 이와 같아요. 천하에서 가장 지혜롭다고 여겨졌던 애굽왕 바로가 자기의 꿈으로 말미암아 당시에 가장 천하고 가장 이 멸시받았던 이 죄인에 불과했던 요셉에게 지혜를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요셉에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세상 왕, 세상 신이 하나님 앞에 굴복하게 되는 장면으로 상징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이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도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지혜와 능력이 약한 것 같을지라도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장 30절을 새 번역으로 읽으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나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되시며 의와 거룩함과 구원이 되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요셉처럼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의와 구원을 드러낼 수 있을까? 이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인데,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혜가 되시고 의와 거룩함과 구원이 되시기 때문에 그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임했다라고 말씀해요. 과거형으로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예수님의 그 지혜가 우리 안에 이미 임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완료된 선물이라는 것을 말해요. 이미 우리가 나음을 입었노라, 너에게 지혜가 임했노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는 자는 이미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리스도 예수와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지혜가 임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혜는 어떻게 우리 안에서 일하게 되는가? 어떻게 역사하게 되는가? 요셉의 삶을 보면 그 비결이 너무나 명확하게 나오는 것인데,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지혜가 그 안에 가득함을 입은 자였습니다. 창세기 39장 9절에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보디발의 아내가 자기를 매일매일 음행하고자 하고 그 요구하는 자리에서 이 요셉이 했던 말이죠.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행함을 경외함으로 조심했던 사람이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적 범죄를 피하는 것뿐만 아니라 노예로서 주인의 요구를 거부함으로 생명을 거는 선택을 했던 것이죠. 요셉은 자기 목숨보다도 하나님 경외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이렇게 가득하게 됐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신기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다 보니까 형들에게 죽을 뻔했던 이 노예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억울함과 그 당시 상황의 절망으로 인하여서 그가 죽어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니까 지금의 상황이 너무나 나쁜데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다시 회복하게 하실 것을 바라보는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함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 총무를 맡았을 때도 그 모든 사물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임한 것입니다. 문화가 다르고 화폐가 다르고 모든 것이 달랐던 애굽 땅에 하나님이 적응하게 하시고 이 경험으로 말미암아 감옥의 사물을 보게 하시고 나중에 애굽 제국 전체의 총리로서 살림살이를 맡게 하는 일을 관장하게 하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요셉을 훈련시켜 주셨던 것이죠. 잠언 9장 10절 말씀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갈 수 있는가? 주님을 경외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너무나 많은 시간을 세상의 지혜를 위해서 살아가면서 왜 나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없나라고 우리가 말하기 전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우선될 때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임하여서 사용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경외함이라는 것은 악을 떠나는 것이라고 말씀해요. 잠언 8장 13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여러분, 딱 요셉의 삶이 이러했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악을 미워하며 살았던 그 요셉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지혜대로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 그 자체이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지혜이신 성령님은 인격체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말씀하시는 것을 포기하게 됩니다. 포기한다기보다 침묵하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말해도 가르쳐줘도 듣지 않기 때문에 성령께서 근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기도하시며 우리에게는 듣기를 원하심으로 기다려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격적 존재라는 것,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바로 인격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관계 가운데 아무리 좋은 말, 필요한 말을 하더라도 알고도 듣지 않는 사람에게 우리는 훈계하는 것을 멈추게 되는 것처럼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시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사람에게는 말하지 않게 되는, 침묵하게 되는 단계까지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회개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생동하게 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셉의 인생에서 어떤 것보다 하나님 경외함을 배워야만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간절히 사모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이 예비되고 약속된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경외하기 시작하는 오늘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묻고 경청하기를 시작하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통해 이 땅 가운데 있는 세상 지혜자들과 권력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보여주심으로 아무도 자랑하지 않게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오늘 바로왕은 요셉에게 자기가 꾸었던 꿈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어제 본문에서 자기 신하들에게 먼저 말했던 것과 다르게 추가된 말들이 두 번 나오는데 19절과 23절을 보면 어제 3절과 6절과 대칭돼서 똑같이 꿈을 말하는데 한 번 더 이 꿈에 대해서 부정적인 것을 말하면서 흉한 일곱 암소와 마른 일곱 이삭을 말할 때 어제가 아니라 그 신하들에게 말할 때 보다 더 부정적인 표현이 하나씩 더 들어가요. 그냥 흉한 일곱 암소라고 말하지 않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라고 말하고, 또 이 안 좋은 이삭에 대해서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라 라고 한 번 더 부정적인 단어를 추가해서 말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지금 바울이 아니라 이 바로 왕이 꿨던 꿈에 부정적인 인상이 바로를 더욱더 잠식하고 근심하게 만듦으로 말미암아서 요셉에게 자기가 이 불안함을 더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왕 스스로가 24절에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주는 자가 없었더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도 아는 거예요. 이 꿈은 이 세상의 지혜자들 그 누구도 해석할 수 없는 꿈이었다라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요셉은 믿음으로 이제 이 꿈을 해석해주기 시작합니다. 25절에 가장 먼저 요셉은 바로에게 이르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라 라고 말해요. 얼마나 요셉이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는지 어떤 점술가도 지혜자도 감히 하지 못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가 곧 신이었기 때문에 바로보다 높은 신이 당신의 운명, 당신의 나라를 이렇게 하실 거예요 라고 말하는 용기 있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꿈을 풀어줍니다. 일곱 해 풍년과 일곱 해 흉년을 예언하죠. 그리고 32절에 꿈을 두 번 겹쳐 꾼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고 속히 행하실 것이라는 것을 부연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요셉 자신도 17살 때 하나님께 받은 꿈을 두 번 겹쳐 꿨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요셉은 아는 거예요. 바로에게도 이 일이 행해질 것이고 자기에게도 꿈을 주신 하나님의 그 꿈이 언젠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요셉은 살아가고 있는 인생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말입니다. 이제 33절 이하의 보통의 지혜자나 점술가가 하지 못할 제안까지도 요셉이 합니다. 이 꿈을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말하죠. 7년 풍년과 흉년을 대비해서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해 이 재난을 이렇게 이렇게 대비해야 됩니다 라고 말해주기까지 합니다. 진정한 지혜자의 모습이죠. 바로는 이미 자기 손 아래 있는 모든 지혜자들은 지혜가 없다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히브리종이었던 요셉이 이 놀라운 해석과 대안을 제시할 때 바로가 선택할 수 있는 지혜자는 누구입니까? 요셉밖에 없는 거예요. 요셉은 자기를 뽑아달라고 말한 것이 아니었으나 이제 애굽왕 바로는 저 이방 땅에서 끌려왔던 노예에 불과했던 요셉을 애굽 전체를 관장하는 총리로 세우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할 말을 넣어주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면접을 봐도 어려운 사람을 만나도 어떤 그 상황 가운데서도 이 사람보다 더 높으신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그 사람과의 만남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내 인생을 의탁함으로 두려워하지 않고 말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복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9, 20절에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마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라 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을 경외하여서 어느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 내 주라 시인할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할 말을 주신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최고 권력자 앞에서도 하나님 말하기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넘치고 확신이 넘칩니다. 제 아무리 애굽 왕이라 할지라도 자기의 생명이 애굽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하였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비굴해지지도 열등감에 빠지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안에서 살아 역동하기 시작하고 우리 삶에 죄로 찌들고 열등감으로 찌든 우리의 내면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능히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 대한 도전이 다시 한번 우리 삶에 일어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최우선순위로 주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그 주신 지혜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이죠. 이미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이 주님의 지혜가 임한 것을 믿고 우리 주님의 지혜를 사용하며 살아갈 것을 간절히 소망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백을 담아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새 날을 주시고 살아가게 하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아버지, 요셉이 최악의 상황에서도 주님 경외하는 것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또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도 하나님을 더욱 두려워함으로 그에게 하나님의 말을 전하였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경외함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모든 지혜와 능력보다 높으신 하나님의 지혜와 권세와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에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악을 미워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경외함으로 이미 허락된 그리스도 예수의 지혜가 우리 삶에 살아 역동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경외함으로 이 놀라운 약속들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 예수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하고 미련하고 부족하나 우리를 택하사 이 세상 지혜자들과 권력자들에게 아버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는 놀라운 계획을 세우신 주님을 따라갈 때 아버지 우리를 통해 이 모든 영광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경외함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경외함으로 이 모든 약속들이 이루어짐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를 경외함으로 악에서 떠나게 하시고 주님을 경외함으로 주의 지혜 안에 또 지혜를 사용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이 주께 속하였나니 아버지를 경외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날을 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